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 영상에서 준비하는 종목은요, 포스코 스틸리온입니다. 포스코 계열사고요. 포스코 스틸리온에 대한 포인트는 어떤 것이 있는지 제가 따끈따끈한 최신 속보까지 가지고 왔기 때문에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오늘 포스코 스틸리온에 대한 투자 포인트까지 함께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포스코 스틸리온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포스코 스틸리온에 대한 뉴스가 조금 전에 나왔어요. 조금 전에 나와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여러분. 한 시간도 아직 안 됐는데요. 자, 내용이 뭐냐 하면 지금 뜬 따끈따끈한 소식 제가 좀 전해드릴게요. 여러분들 뭐냐 하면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이죠. 우리나라 대표 기업인 삼성전자하고요, 포스코가 함께 손을 잡았다. 이런 기사 제목 보이시죠? 삼성전자, 포스코 손잡았다. 이게 여러분 오늘 5시 반 넘어서 나온 기사거든요. 굉장히 좋은 내용이고, 자, 철강 공급에 이어 기술까지 협력을 하기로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죠? 포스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내용이죠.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을 들여다보면 뭐냐 하면 포스코의 부회장님하고 삼성전자의 부회장님하고 수원에서 회동을 하셨어요. 오늘 하셨고, 전반적인 내용이 뭐냐 하면 철강재에 대한 첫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한 부분입니다. 기간이 3년입니다. 그죠? 그리고 가전용 고기능강 개발도 협력하기로 한 부분들까지 눈에 띄는데요. 우리가 지금 포스코 여러분들 그룹주들이 최근에 시세가 굉장히 좋았잖아요. 포스코 그룹주도 너무 좋았습니다. 최근에 시세 좋았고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중심에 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그 가운데 여러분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포스코 스틸리온이 왜 지금 포인트를 잡아야 되냐 하면 뭐냐면 여러분들 포스코 스틸리온 있죠? 자, 여기 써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포스코 스틸리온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요거 제가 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는 기존보다 25%가량의 공급 물량을 늘릴 계획이다. 또 포스코는 기존에 공급하던 냉연 도금재와 전기 강판, 스테인리스 제품은 물론이고 앞으로 계열사 포스코 스틸리온을 통해 컬러 강판 제품까지 공급을 확대할 방침이다 라고 콕 찍어서 포스코 스틸리온의 컬러 강판 제품에 대한 홍보가 돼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여러 포스코 그룹주들 가운데 포스코 스틸리온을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리고 추후에 여러분들 보시면 포스코하고 삼성전자 협력해가지고 기존보다 두께가 20%가량 줄여가지고 경량화한 제품, 반면 강도는 증가시킨 냉장고 도어용 고강도 스테인리스 제품을 신규 개발해가지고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연내 공급을 개시할 계획이다. 올해예요, 올해. 그쵸? 이런 내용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용들이 여러분들 재료가 굉장히 빵빵하죠. 삼성전자와의 협력, 그리고 포스코 스틸리온에 대한 컬러 강판 제품의 공급 확대, 이런 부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에서 반응이 있을 수밖에 없는 재료입니다. 이 부분들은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최근에 포스코 스틸리온이 시세가 여러분들 좋았어요. 더군다나 포스코 그룹주들 때문에 시세가 굉장히 좋았다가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있죠? 뉴스 나오고 나서 이 종목 시간의 단일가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자, 저 뉴스가 여러분 5시 반이 좀 넘어서 나왔거든요. 그러면 5시 반 기준으로 보면 시세 보이시죠? 쭉쭉쭉쭉쭉 올라가서 시간의 단일가 상한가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우리가요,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매일 6시에 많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부분 많이 보세요. 시간의 매매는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지 내 계좌가 불어날 수가 있는가? 이런 연구들 때문에 시간의 거래 많이들 들여다보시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 시간의 단일가에 급등 가거나 상한가 간 종목들은 일단 여러분들 재료가 뭔지를 먼저 찾아보셔야 돼요. 뉴스가 무엇이 있었는지, 공시는 무엇가 있었는지를 파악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파악 후에 그 재료들에 대한 평가를 해야 돼요. 아, 이 재료는 정말 좋다, 혹은 그렇지 않다. 이 부분에 따라서 그 다음날 아침에 대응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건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들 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시간의 단일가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여러분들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 상한가 마감되잖아요. 그럼 그 다음날 어떻게 돼요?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뭡니까? 아침 시초가가 고가 딱 찍고 급격하게 빠집니다. 이렇게 손 쓸 수도 없을 만큼 빠져버려요. 단기간에. 그래서 음봉으로 끝나는 경우 많죠. 굉장히 많아요. 아, 시초가 굉장히 세게 시작을 했는데 바로 밀리기 시작해서 팔 수도 없을 정도로 밀린 경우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뭐냐 하면 정말 재료가 좋다, 재료가 단발성이 아니다, 기대감이 있다 하면 정말 쭉쭉쭉쭉 뻗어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종목이 포스코 스틸리온인데요. 이 포스코 스틸리온이 그럼 내일 여러분들 경우의 수가 1번일 것 같으세요? 2번일 것 같으세요? 물론 여러분들 생각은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에는 나는 1번일 것 같아, 빠질 것 같은데 아니야, 재료가 남달라 보여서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2번일 것 같아, 이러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다만 문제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신 대로 가면 좋은데 내가 예상한 거와 다르게 움직여버리면 아침 일찍이요, 거래량도 많을 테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대응하시기가 너무 어렵다는 얘기죠. 혼자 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세요. 내 생각과 똑같으면 다행이지만 내 생각과는 다르게 움직인다 하면 여러분들 아주 당황스러우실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분들 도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지금 영상 보시는 대로요, 여러분들 아침 9시 전까지, 아침 9시라는 건 내일 아침이에요. 내일 아침 9시 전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요, 포스코 스틸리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이 부분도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이 종목이 내일 아침 시초가 결정되고 나서 상승으로 갈지 혹은 가 이후에 하락으로 갈지에 대한 부분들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같이 봐드릴 테니까요. 포스코 스틸리온이라는 문자 주셔가지고요, 이 혜택 꼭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유튜브 공개 종목들입니다. 수익률 너무 좋죠? 이러다 보니까 문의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영상 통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자, 새로운 종목, 나는 신규 종목 받고 싶다, 포스코스틸리온 말고 신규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010-5865-4134번으로 문자 숫자 5번 남겨주세요. 숫자 5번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무료 추천 종목 단타 종목으로 준비해 놨습니다. 이분들께 제가 무료 추천 종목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무료 종목도 받아가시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스틸리온에 대한 대응 방안까지 함께 받아가시는 혜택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12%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20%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7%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7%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14%에서 27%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